안녕하세요. 저는 스마트 초등학교 3학년 4반 오수진이에요. 오늘은 원격 수업을 듣는 날이에요. 스콘에 들어가서 알림장과 시간표를 확인해요. 수업을 듣기 전에 출석 체크를 위해 얼굴을 등록해요. 잠시만, 다들 놀라기 없어요. 짠! 수업 시작 종소리가 울렸네요. 출석 체크를 완료하고 1교시 수업을 열심히 들어요. 어제 늦게까지 게임을 했더니 너무 피곤하네요. 결국 자버렸어요. 아이쿠. 수업을 듣는 동안 저의 집중도가 분석됐어요. 제가 집중했는지 확인해 보러 갈까요? 이때 잠들었나 봐요. 이따가 복습해야겠어요. 스콘은 캘린더를 통해 학교 일정을 확인해 볼 수 있어요. 회장 선거가 있네요. 다시 보기 기능도 있어서 복습도 가능해요. 전 이만 복습하러 가볼게요. 뿅.